네, 우리 메드팩토 주주 여러분들 모두 반갑습니다. 실전투자대회 상위 1% 캔들헌터고요. 자, 이 메드팩토가 지금 최근에 고가 대비해서 주가가 조금 많이 밀리고 있는 이런 모습입니다. 자, 이렇게 장대 음봉이 나왔을 때, 자, 우리가 어떤 식으로 이걸 해석해야 될지에 대한 부분들이 가장 조금 중요한 요소라고 생각이 들고요. 자, 지금 결론만 제가 먼저 말씀드리자면은, 자, 이렇게 한번 고가를 형성하고 만들어 놨었던 이런 박스권 저점 구간대를 이탈한 시점부터는 바로 그 다음 지지선 근처에서 지지를 받고 반등이 나올 가능성이 많아요. 자, 그러다 보니까 우리 메드팩토 주주 여러분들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일단은 이 차트에 대한 수급 상황을 먼저 깔끔하게 이해를 하시고 난 다음에 대응 전략을 조금 세우셨으면 좋겠다. 일단 이런 말씀 조금 전달드리고 싶고, 자, 본격적인 설명드리기 앞서 가지고 그래도 우리가 이 메드팩토가 어떤 기업이고 주가 상승의 모멘텀은 있는지에 대한 내용들 한번 참고해 보시라는 의미에서 투자 전략 보고서 파일 제가 준비해 왔습니다. 자, 이 메드팩토에 대한 산업 전망군, 자, 어떤 종목이죠? 바로 이 면역 항암 치료제를 개발하고 있는 기업입니다. 자, 5월 달에 있을 FDA 승인과 관련해 가지고 4월 달 갑작스럽게 노출될 수 있는 예정 공시와 이슈 두 가지, 그리고 이 메드팩토에 대한 잠정 매출 추이, 자, 여기에 대한 내용들 제가 별도의 자료집 준비해 왔고요. 자, 그리고 매물대 집중 구간 분석을 토대로 한 목표가 설정 방법과 그리고 추가적으로 추세가 바뀔 수 있는 구간에서에 대한 대응 전략 구간, 자, 여기에 대한 내용들을, 자, 실질적으로 1번과 2번 같은 경우에는 재료적인 측면이라 보시면 되겠고요. 3번과 4번은 이 차트적인 측면인데 여기와 관련되어 있는 모든 내용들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 제가 무료로 이렇게 전송을 해드리고 있다는 거고 한번 체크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제가 뭐 비용을 받거나 그러는 거 없이 유튜브 채널 활성화를 위한 목적인 만큼 구독과 좋아요 버튼 꼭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고요. 010-5765-2186으로 메드팩토라는 단어 한 글자만 전송을 해주시면은 매매하실 때 조금 참고해 보실 수 있는 핵심적인 이런 내용들 제가 구체적으로 다 정리해가지고 스마트폰에서도 손쉽게 열어보고 확인하실 수 있도록 제가 정리한 내용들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꼭 한번 참고해 보셔서 대응 전략 맞춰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본격적인 차트 설명 한번 드리기 앞서가지고 지금 현재 이 수급 현황을 보시게 되면은, 자, 결과적으로는 지금 주가가 상승을 했지만은, 자, 큰 틀로 봤었을 때, 자, 여기 보이시는 이 중장기 이평선들의 이 매물대 물량들을 깔끔하게 먼저 한번 올라와주고 지지받고 다시 상승하는 척했다가 밀렸습니다. 자, 근데 여기서 중요한 핵심이 뭐냐면요. 앞전에 물량들이 많이 쌓여있던 구간대가 바로 12,000원대. 자, 여기가 바로 매물대 차트인데 12,000원 구간대 가장 많은 물량들이 쌓였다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 물량이 쌓였다는 말은 뭐겠습니까? 당연히 평균 단가 수준도 거의 12,000원 구간대 쌓여있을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여기까지 밀렸다가 기술적 반등이 나와줄 수 있지만은 1차적으로는 지금 14,000원 라인대가 1차적으로 저항 라인으로 바뀐 구간이기 때문에 여기에서 우리는 1차적인 비중을 조금 줄이고, 만약에 대량 거래가 발생하면서 관련된 호재성 기사가 나온다. 자, 그러면은 추가적으로 우리가 포지션을 좀 길게 가져갈 필요가 있겠다. 자, 길게 가져가보기 위해서는 아까 제가 말씀드렸었던 이 3번과 4번도 중요하지만은 자, 1번과 2번에 대한 재료적인 측면에 대한 자료들을 꼭 한번 집중적으로 체크를 해보신다라면은 부담 없이 우리가 마음 편하게 주말을 조금 보내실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지금 방금 말씀드린 이 모든 내용들 제가 뭐 말로써 신나게 설명드리는 것보다 스마트폰으로 바로 눈으로 확인하고 여기 있는 내용들 참고하셔가지고 내가 천천히 대응 전략 한번 세워보시라는 의미에서 준비를 했고요. 당연히 무료입니다. 무료. 네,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준비한 내용인 만큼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010-5765-2186으로 자, 뭐다? 메드팩토라는 단어 한 글자 전송해 주시면은 제가 관련 자료들 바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많은 분들께서 물어보시더라고요. 2024년도에 우리 어떤 종목 좀 주력해보면 괜찮겠냐? 자, 저는 개인적으로 이 30년 동안, 2030년 동안 이 한 종목만 매집해도 절대 걱정 없이 큰 수익 날 수 있겠다라고 생각하는 초대박 종목 한 종목을 제가 준비했어요. 자, 여기에 관련된 내용들 한번 체크해 보시고 내가 만약에 이거다 싶으면은 한번 매수해 보셨으면 좋겠다는 의미에서 이 내용 준비했으니까요. 영상 끄지 마시고 끝까지 한번 집중해서 시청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2024년도 초대박 잭팟주를 제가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유보율이 무려 2300% 아니죠. 정확히 23,000%인 자, 엄청난 유보율을 자랑하고 있는 이 종목, 바로 저평가 우량주 종목 최저점 매수의 기회에 왔기 때문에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제가 오늘 준비를 했고요. 자, 바로 본론적인 내용들 들어가자면은 자, 말도 안 되는 수준이죠. 지금 보시게 되면은 1조 원 규모, 자, 엄청난 규모로 지금 현재 대량 매집하고 있는 자, 이 메이저가 모두 쓸어 담고 있는 이 종목. 자, 단위 금액이 얼마죠? 지금 100만 원이라는 거 확인되실 겁니다. 자, 외국인, 기관, 금투, 보험, 투신, 연기금. 자, 이런 종목 찾아볼 수도 없어요. 자, 얼마입니까? 100만, 1000만, 1억, 10억, 100억, 1000억. 자, 외국인이 3,800억, 기관도 3,800억, 금투 1,000억. 자, 연기금 또한 마찬가지로 지금 1,700억 가량이라는 큰 돈을 모두 다 쓸어 담고 있습니다. 자, 이런 지금 현재 이런 시점에서 우리가 관심을 가져봐야 될 저평가 우량주 종목은 이렇게 메이저들이 전부 다 쓸어 담고 있는 종목. 자, 이런 종목을 관심 있게 살펴봐야 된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자, 차트 한번 보십시오. 자, 주봉 차트인데, 자, 역사적인 저점 구간대를 딛고, 자, 이제서야 막 추세를 돌리고자 하는 패턴이 나와주고 있어요. 자, 여기에서 한 차례 지지받고 여기 양봉이 뽑힌 자리 보이시죠? 바로 변곡 초입 구간이라는 겁니다. 이렇게 메이저 수급들이 바닥 구간에서 엄청나게 매집을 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당장 한 주라도 더 사라고 제가 말씀드리고 싶고요. 자, 이렇게 강조드리는 이유는 단순히 메이저 수급들이 들어와주고 그리고 차트상의 위치가 저평가가 아니라 자, 이 잭팟 터질 수 있는 핵심 투자 포인트 때문이기도 합니다.
자, 사상 최초 분기 매출, 자, 2조 원이 돌파한 기업이고요. 자, 지금 현재 가장 핫한 AI 로봇과 신사업 총전력을 투자하기 위해서 지금 현재 열심히 달리고 있는 종목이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국내 대기업 S사와 N사 손을 잡고 지금 현재 진행을 하고 있는 그런 모습이고요. 자, 유보율이 23,000%라는 것은 말도 안 되는 수치예요. 자, 이런 종목들이 바로 저평가 우량주에 속하는 종목이다. 당연히 주가 부양 정책을 위해서라도 고배당 혹시 그 다음에 무상증자에 대한 가능성 또한 열려있는 이런 종목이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매우 안전하고 튼튼한 기업이다. 자, 이런 종목이 지금 역사적 저점 구간에서 이제 막 반등한다라는 거, 아까 제가 보여드린 차트 보시면 바로 이해가 되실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최소 못해도 저는 400% 이상 상승이 나올 수 있다라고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 현재 이 종목 혹시나라도 내가 궁금하다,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요, 지금 보이시는 이 배너 번호 보이시죠? 010-5765-2186. 자, 이 번호로 한번 우리 같이 잭팟 터트려 보자고요. 자, 구독, 좋아요 버튼 꼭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제가 따로 돈 받는 거 없잖아요. 그죠? 네, 비용 발생하는 부분 없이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2024년도 잭팟주를 준비했으니까 지금 이 종목 한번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이 위에 보이시는 배너 번호로 잭팟이라는 단어만 적어서 전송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영상 마무리되는 대로 이 잭팟주, 자, 2024년도 정말 초대박이 날 수 있는 잭팟주를 제가 무료로 공유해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꼭 한번 참여하셔가지고 2024년도 정말 따뜻하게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